안녕하세요. 저번에는 consoles.host와 그거 알아보는 거 했었는데요. 이번에는요, 네, 그걸 해볼 겁니다. console.host가 또 있네요. 아, 익스플로러랑 그 파일 탐색이랑 또 그 뭐였냐, 작업관리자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. 저 뜻은 몰라요, 근데. 할까, 일단 할까. 저번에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이거 하면 안 되겠다. local disk 지워진다, 이거. R E G E 여보세요? 열렸고요. 이런 식으로 되고요. 또 뭐 해볼까? 이것도 되더라고요. 굉장히. 뭘 좀 해볼까? 해커처럼 보이는 방법. 사실 아니었어요. 되네요, 이거. C32가 안 되는데요? 상위 폴더로 보고 있나봐요. 한시간 걸릴 것 같다. 많이 내리고 있을까? 이게 뭐냐? 한시간 걸릴 것 같은데요, 이거. 뭐야, 방금. C30이 나온 것 같은데, 방금. CMD가 뜬 듯. 창 다릅시다. 컴퓨터가 C30 돌았나 보다. 더 있네? 얘 폴더 하나 쓰나봐요. 다른 걸로 갑시다. 자, 다음 작업관리자입니다. 제가 지금 열어놓은 거거든요, 이게. 제가 열어놓은 거고, 작업관리자 열어놓겠다. 작업관리자. 에서 작업관리자 종료. 사라졌습니다. 예, 버튼으로 종료되고요. 익스플로러. 예, 익스플로러 잠깐 안 뜨는데요? 뭐지? 아, 떴다. 사이즈 조정 좀. 사이즈 조정이 좀.
대충 이런 거고, 그 뭐냐, 뭐지? 아, 대충 이런 거고요. 아, 잠깐만, 내 걸렸다, 씨. 다 합시다. 대충 이런 거 닫고요, 그냥. 익스플로러 시스템 PP가 있거든요. 자, 여기서 여기 있다. 이건 액세스를 했는데요, 저번에. BCD 템플릿을 삭제해볼게요. 아, 뒤지겠다지 말자. BCD edit가 안 된다 그러면, 부팅이 안 된다 그러면 뚜뚜뚜. 응, 아니야, 안 해. 뒤져요. 자, 이건 어떨까? 자, 어때요? 자, 삭제하려고 했다가 하면 뒤져요. 네, 들어갑시다. 뭐, 화면, 아, 닫았구나, 참, 내가. 아, 파워포인트 좀 합시다. 좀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가지고. 자, 다른 창 잠시만요. 다른 창을 찾아볼게요. 뭐, 파일 다 암호화 됐냐, 이거? 암호화? 이제 돌았네. 여러분들 혹시 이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아니다?